딸네 집도 너무 집이야.
아, 딸내 집도 너무 짐.
아이, 심심하게 나왔구먼.
아, 나 없으면은 더 좋지만은 딸, 나 있을게 딸내 집이가 싫지? 응?
예, 실수.
어, 알았어. 나도 알아.
됐어.
내가 뭘 잘못해 나를 이리도 불편해하는지.
나도 놀러 안 가고 안 갈 테게.
오지마도 안 질어, 안 기다려.
아,
나 혼자 돼지매로 살라.
말을 하면 할수록 서로 다른 입장에 오해만 깊어지니 답답할 노릇이다. 바람도 숨죽인 듯 두 사돈의 어색에 정적만 흐르는데 이런 분위기가 마냥 답답한 시엄마. 선풍기로 바람이라도 쐴까 싶은데
너무 씨요.
응?
조금 저리 씨요.
그러면은 요, 요리 가면 더 신디? 좋아?
발 싫어요, 싫어.
싫어?
예.
그럼 끌까? 나는 좋은데?
좋으면 당신 좋은 대로 하시오.
그러면은
평소엔 양보도 잘하더니 이번엔 양보도 없다. 서로 조금씩 마음이 상한 상황에 심통이 난 건지.
나는 더운 게 시원해 좋네.
나는 발 싫어 죽겠구만.
그럼 끌까? 나는 더운데?
사슴댁 좋을 대로 하시오.
어, 나는 시원해 좋네.
끄지도 않을 거면서 왜 자꾸 약을 올리는 건지.
참말로 나는 시원해 좋은데 사슴댁이나 안 좋다 했었겠나.
좋으면 좋은 대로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있어?
예.
아, 알았어.
사실 시엄마는 서로 어색한 상황에서 이렇게라도 말을 걸면 좀 나을까 싶은 건데
사람이 생겼는가 허세비
이마저도 서로 마음만 사나워지는 꼴이 되니 또 자리를 피하려는 시엄마. 친정엄마도 점점 불편해지는 건 똑같다.
가.
쌩하니 밖으로 나가버리는 시엄마. 떨어져 있을 땐 하루도 못 보면 궁금했는데 하루 종일 붙어 있으려니 뭐가 이리 부딪히는 것도 많은지. 답답한 마음에 뜨거운 볕도 마다하고 논으로 나와버린 시엄마.
허, 나 여기 댕기기 힘들게. 허, 새야 오지 말아라. 나로 봐서.
나락 도둑인 새를 쫓는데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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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말아라. 허, 허!
이렇게라도 속풀이를 하고 싶은 마음에서다.
오지 말아라.
그 시각 딸내외는 열무 모종을 심느라 바쁘다. 콩을 거둔 밭에 열무를 심고 또 겨울에 거둘 시금치를 심어야 하니 사시사철 바쁘지 않은 날이 없다.
아니, 흐려져 볼게.
그러다 보니 자식들 걱정 말라 서로를 챙기시는 두 엄마가 고마운 순희 씨.
엄마들은 뭐하고 있었대요? 모르겠어. 어디 노인정 놀러 가셨을까?
하지만 오늘은 아픈 엄마가 집에 와 있어 마음이 더없이 쓰이는데 친정엄마는 또 그새를 못 참고 사돈을 찾아 아픈 몸을 이끌고 집을 나서고.
허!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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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그런 사돈을 발견한 시엄마, 서로가 불편해 좀 떨어져 있으려 한 건데 여기까지 찾아오니 난감하다.
뭘 알아 여기까지 나오요. 더운데 재미, 재미가 있어야지.
한 장이나 미스라오. 한 장.
더운데 뭐하러 나와.
당신 보고 잡을게.
나보고 잡을게. 아따, 나보고 잡은 것이 아니라 딸내 나락 보려고 오지.
걱정돼 힘들게 찾아온 사람한테 왜 이리도 뒤틀린 건지,
딸네 집도 너무 집이야.
음, 딸내 집도 너무지.
아이, 심심하게 나왔구먼.
아, 나 없으면은 더 좋지만은 딸, 나 있을게 딸내 집이가 싫지? 응?
예, 실수.
어, 알았어. 나도 알아.
됐어.
내가 뭘 잘못해 나를 이리도 불편해하는지.
나도 놀러 안 가고 안 갈 테게.
오지마도 안 질어, 안 기다려.
아,
나 한 장 돼지매로 살라.
말을 하면 할수록 서로 다른 입장에 오해만 깊어지니 답답할 노릇이다. 예전엔 그저 발걸음 하나만 봐도 무엇이 불편한지 뭘 도와줄까부터 생각하던 사이인데 어쩌다 곁에 있는 것조차도 어색해진 건지.
더운데 나오지 마라. 밖에 나와서. 나도 사돈떼기가 틀어져 버리면 나 안 가.
다세로 놀러오지 마세요. 이.
마음에도 없는 말들만 퍼붓고는 이대로 보냈으니 어쩜 좋을까. 그 길로 집으로 돌아와 버린 친정엄마.
내 집이 와야 편하지. 집이고 기나도. 좋은 너무 집 필요 없어.
단단히 틀어져 버린 듯하다. 한 집에서 하루도 못 살고 금세 두 집으로 갈라선 두 엄마. 여느 때 같았음 둘이서 도란도란 콩을 골랐을 텐데 시엄마도 생각이 많다.
이제 내가 가서 사과를 해야 할까? 가만둬야지.
내가 사과하면은 나, 나만 잘못한 축으로 가버리지. 아무것도 안 해.
한편 일하다 두 엄마가 걱정돼 집으로 돌아온 딸 순희 씨.
봐라, 흙 봐. 엄마!
오자마자 두 엄마부터 찾는데
노인정에서 안 오셨을까? 어? 안 계시네? 아프다면서 어느새 가버렸네. 좀 집에 있으라니까. 어찌 이렇게 말을 안 들을까?
집 밖을 찾아 나서려던 찰나
엄마 가버렸다?
저거 집으로 갔어.
엄마. 왜, 왜 어째 가버렸냐고, 엄마가. 아프게 얘가 있으라고 한게. 그냥 엄마랑 싸웠어?
아니, 안 싸웠는데 몰라. 나는 안 싸웠어. 그런데 한자 어째 속이 상했는 거 진짜. 나랑 안 싸웠어. 그렇게 관계 안 하지.
안 싸웠어?
응.
그럼 됐어, 안 싸웠어.
내가 안 있으려고 그러지.
조금 있으면 어쩐다고 그렇게 가볼까? 참말.
시엄마 얘기만 들은 순희 씨는 딸 집을 불편하게 여기는 친정엄마가 괜스레 야속해진다.
내일 작은 딸보다 데려가라 해야지.
며느리가 걱정할까 아무 일 없었다 한 건데 이러다 사돈을 영영 못 보는 게 아닌가 걱정이다.
음, 내일 아침에 엄마 모시러 올래. 어, 염전에 갔다 와서. 어.
지금쯤 집에서 혼자 누워있으려나 그래도 아픈 사람인데 좀 참을걸 후회스런 시엄마다. 더위가 한풀 꺾인 오후.
어, 참에 왔대. 이장님 계세요?
왔다 왔다.
얼른 들으시오, 얼른.
내가 부탁할 일이 있어서 왔어.
집에서 좀 쉬어야 할 엄마가 무슨 영문인지 이장님 댁을 찾았는데
나 타고 다닌 그 보행기 하나 사다 주라고 왔어.
아직 보행기 있는데 뭐하러 살라고요?
우리 사돈댁이가 그것을 원한 게 그래서 걸음을 못 건 게 이장님이 하나 목포까지 가서 사갖고만 안 돼요?
하나 사서 드릴게요.
말은 서로 덧정 없는 듯해도 마음은 이미 서로를 걱정 중인 두 엄마. 발이 가는 대로 따라와 보니 사돈 댁에 왔는데 사돈이 안 보인다.
선택이 없어. 어?
뭐든 둘이 같이 나누고 함께 의지하고 위하며 지내온 사이인데 내가 큰 소리 좀 냈기로서니 어찌 그 속마음도 몰라주고 하루 사이 등을 돌렸다 생각하니 서운함까지 몰려든다.
유난히 마음이 무거웠던 하루가 무심히도 지나간다. 예전 같음 벌써 사돈네를 향해 젠걸음으로 내달렸을 시간에 방이만 끌어안고 허전함을 대신하는데
방이야, 너하고 놀까 사돈네하고 놀까? 에? 에? 사돈네하고 놀아야 되겠지? 이? 나는 네 밥만 주고, 에? 그러나냐? 어째 이렇게 귀가 크다 크네갖고 큰게 말끼 내 말 못 듣냐? 듣냐? 응? 방이야.
하는 말에 대꾸도 없다며 개의 귀가 큰 것까지도 괜한 생트집인 시엄마. 사돈이 궁금한데 찾아가는 것도 이젠 쉽지 않으니 답답한 마음에서 그런 거다. 그 시각 막내딸내가 와 친정엄마는 그 뒤를 따라 나서는 참이다. 시엄마는 이를 모르고 있을 터.
우리 아버님이 잘 있냐?
예, 잘 있다.
이렇게 이유가 있대.
어휴, 학교 갔지, 복학해 갖고. 아, 아니, 복학은 이제 좀 학교 다니지.
그래?
개강해 갖고.
다녀오겠단 그 어떤 기별도 없이 그렇게 친정엄마는 집을 떠난다. 막내딸네도 차로 십 분 거리. 같은 도초도라 멀진 않다.
자, 엄마 이렇게 머리를 기고 딱 앉아, 편해. 딱 기대봐. 그럼.
응, 그래, 그래, 그래.
그러지, 그렇게. <laughs>
막내딸네는 사돈도 없지만 그래도 불편한 건 매한가지. 그때 갑자기 사위가 장모님을 혼자 두고 집을 나선다. 멀리 나서는 것도 아니고 바로 집 앞 화단으로 가는데 가까운 데 살아도 한사코 싫다 오지 않던 장모님이라 행여 불편해하실까 살갑게 다가서려는 사위다.
요 방울도 한번 잡수세요.
어?
방울도 마다 예, 예, 예.
무슨 나는?
여 옆에 우리 자연산 좋은 거야 그거.
사실 토마토는 싫지만 사위가 주니 먹는데 막내딸도 오랜만에 온 엄마를 위해 뭐라도 대접해드리고 싶어 호박죽을 쑤는 중이다. 하지만 이런 자식들의 마음이 엄마 눈엔 고생으로 보이니 와도 편치 않은 게 친정엄마 마음이다.
먹을만해요?
응.
영양죽이네, 영양죽.
안에
내가 담아주면 안 맛있다게.
음.
우리는 싱겁게 먹죠. 엄마는
이제는 나도 그리 짜게 안 먹어요.
짜게 먹잖아.
응.
아플 때는 좀 와 있으라고.
나 안 아프다고.
<laughs> 아프다고?
죽을 때까지 안 아파. 죽을 때까지 안 아프다고.
안 아프다고? 음.
안 아파.
그렇죠. 아프지 않아요. 안 아파야죠.
그래야지.
엄마는 죽는 날까지 강해 보이고 싶다. 아버지의 빈자리로 힘들었을 자식들한테만큼은 기대고 싶지 않아서다.
신발 좀 좋게 해놓지. 이게 뭐야.
어찌 우리 집 가 있으라 게 아니고 여기 작은 막내딸이 줬어?
너무 집중을 못한대.
엄마, 여가 있어. 작은 막둥이 딸내 집 가 있어. 오늘 소금 내고 올게. 비 올라갈게.
비 올라갈게. 소금 내러 갈랄게. 애가 있다.
어, 그럼, 그럼 우리도 갔다가 잘 갔다가.
어디 가지 말고 애가 있으시오. 또. 집 잘 보고 있어 엄마.
그럼 나 혼자 여가 있으라고?
예, 혼자 집 잘 보고 있으라고.
어제는 큰딸내가 불편하다고 말도 없이 나와서는 오늘은 막내딸네서 꼼짝없이 혼자 있을 판. 어딜 가나 딸들은 일이 바빠 얼굴 맞대고 있을 틈이 없다. 티격태격해도 큰딸 순이네는 사돈이 있어 심심치는 않은데 그 사돈은 지금 혼자 뭘 하고 있으려나 내심 궁금해지는 친정엄마.
자, 내가 왜 왔는디? 이제 벌써 공일공에 육이.
사돈의 전화번호가 가물가물거린다. 매일 봐온 사이니 전화할 일이 뭐 있었겠는가. 사돈에게 전화 거는 걸 포기하고는 빗자루를 찾아드는데 가만히 있으면 뭐하나. 바깥일로 힘든 딸을 위해 노는 손으로 집안일이라도 거들 마음에서다. 꾸물거리는 날씨에 염전일이 바쁘다.
아이고 힘들어.
비가 오기 전에 소금을 걷어내야 하기에 일손이 급할 땐 마다 않고 뛰어오는 순희 씨.
비가 올라가게 해줘야지. 비가 올라오면은 도와줘야지.
이것도 자매간의 품앗이다.
요것도 신어도 되겠구만.
엄마도 염전으로 행차하는데
엄마 집에 있으라게 뭐하자 여기까지 오요. 힘든디.
너희들 고생한 데 나만 놀고 있겠나?
아, 그래도 힘들게 집에 있지. 다리 아픈디.
막내 딸내 염전은 처음 와보는 거다.
아, 또 소금 좋은 거.
사시사철 막내딸 내외가 바닷물로 정성껏 일궈온 소금 창고를 보니 대견하기만 하다.
저러다 나서 저리 잘 쓸어 올린구나.
이 많은 소금을 만들어내기까지 얼마나 힘들었을까. 남들 다 하는 일도 내 딸이 하면 걱정스러운 법.
안쓰럽지 저렇게 일하는데 보면.
저렇게 쓰니 허리가 안 아프겠네. 눈물이 자꾸 나와. 무엇이 저럴까?
삼십여 년 전 남편이 갑작스레 세상을 떠나고 그 빈자리를 대신하려 했던 자식들.
자꾸 이렇게 눈물이 나와.
부모 잘못 만나 저리도 고생하나 싶으니 마음이 아픈 엄마. 그래서 남들처럼 풍족하게 보태주지는 못해도 자식 신세만큼은 지기 싫은 거다. 차라리 안 보는 게 낫다 싶어 다시 발길을 돌리는 친정엄마. 그렇게 몇 시간이 흘렀나. 금세 염전 위로 비가 내리고
엄마 여기 의자에 앉아있으니까 비 온게 어디로 가버렸어.
그렇게 어디 가버렸대? 집에 갔는가 모르겠네.
비 다 맞고 이제 감기알로 걸리면 큰일 났네.
비는 마치 날 잡은 듯 하염없이 쏟아지는데
엄마!
다리가 없어,
어디가 없을까 비 온디? 가버렸어.
없는데?
창고에 갔을까? 어디 가봐라. 찾아봐라.
알았어. 아, 이렇게 어디 가버렸어. 창고 문 닫아놓고 빨래도 다 걷어놓고.
없냐 엄마?
어, 없네.
전화 한번 해봐라 얼른.
알았어.
그...
전화를 한번 해볼까?
도대체 이 비가 쏟아지는데 어디서 뭘 하고 계시는 건지.
근데 여기서 소리 난다요. 엄마 이거 전화 놔두고 갔다.
왜 놔두고 가버렸는데?
이리 저, 이리 얼른 갖고 찾아보게 이제. 찾아봐. 전화 아니 전화기를 어찌 놔두고 다녔고 전화를 요금 안 나오게 다 해줘도 안 갖고 다니고 이래. 우리 엄마는 진짜. 이따 갖고 가야지.
보행 보조차에 의지해야만 겨우 걷는 걸음으로 그것도 삼십 분이나 걸어야 도착하는 길인데 이 비까지 다 맞고 가는 친정엄마. 딸들한테 신세될까 또 딸들 몰래 집을 나선 건데 이러다 또 큰일 나면 어쩌려고 이 고집을 피우시는 건지. 숨바꼭질하듯 딸들에게서 자꾸만 숨어 멀어지려는 엄마. 하지만 그런 엄마를 딸들은 혼자 둘 수 없다.
효성이라며요. 나 여기 신촌이요. 어, 우리 엄마 그거 안 갔어? 혹시?
사돈네 집 갔는데 사돈댁이 없는데? 어. 그럼 찾아, 찾아봐. 예, 알았어. 어, 여기서도 찾아보고 찾아볼 테게. 어, 어, 어.
막내 딸네 가서 잘 쉬고 있나 했더니 왜 또 집을 마다하고 나온 건지 갈 데라곤 집 밖에 더 있는가.
없네.
그런데 집에도 없다.
삼택이 없다? 없다. 리모차가 없어. 머리가 없어간데.
불편한 다리로 어디 갈 데도 없는 양반이 대체 어디로 갔단 말인가. 갑자기 걱정이 되는 시엄마. 답답한 마음에 쓸 일 없던 휴대전화를 꺼내보는데
일자는 큰딸, 이자는 큰아들, 여기는 막둥 딸, 육자예라. 사돈네 전화번호도 적어줬는데 그냥 안 본게 잊어버려서 몰라.
연락처를 모르는 건 두 엄마가 똑같다. 동네를 뒤지는 방법밖엔.
간다러! 간다러! 예. 우리 사슴떼기 봤냐?
안 봤는데.
안 봤어? 사슴떼기가 저 막둥이 딸내 집 갔는데 없어져 버렸다고 여기 있는가 물어보라고 한디.
찾아봐야 되라. 얼른 아줌마가 찾아보쇼.
어서 보면 말해.
도대체 어딜 갔단 말인가?
아유, 우리 사슴떼기 혹시나 봤는가?
못 봤어.
안 봤어?
응.
여기 안, 안 오면 안 못 보지.
그러지, 못 봤어.
저 어디로 가버렸을 때 차, 찾았다 내겠지?
찾으러 가?
어. 응, 응.
응, 가시오. 그럼 찾으러.
<laughs> 있는가 보러 가면 이제.
그래야지. 이장님! 이장님 계세요? 예! 없다고.
바로 이장님께 주문했던 보행 보조차를 찾으러 온 것이다. 언제 올지도 모를 이장님을 마냥 기다릴 수도 없는 일. 주머니에서 찬찬히 한참을 뒤적이더니 보행 보조차 값을 챙겨 방바닥 한쪽에 잘 놓고 이장님 댁을 나서는 친정엄마다. 그런데 힘든 몸으로 이 무거운 걸 어떻게 이고 갈까? 그렇게 갖고 싶어하던 사돈을 생각하면 어찌 이걸 무겁다고 그냥 놓고 갈 수 있겠는가? 티격태격하는 일은 많아도 금세 서로에게 마음 써주고 있는 사돈지간. 딸들이 아무리 잘해준다고 해도 사돈만큼 편하지는 않을 것 같다.
깍지끼 올라가게 산. 땀나.
딸로 며느리로 그리고 어머니로 동시대에 같은 여자로 살고 있는데 그 쿵짝이 오죽할까. 말하지 않아도 알아주고 위로가 돼주니 이보다 더 좋은 인생 친구가 또 있으랴. 그렇게 이십여 분을 밀고 쉬고 끌면서 집으로 돌아온 친정엄마.
엄마, 우리 엄마 봤어.
안 봤어, 안 봤는데 동네 사람들 다 물어봐도 안 봤다 해.
어.
찾아야지. 어디가 어디 있는가.
친정엄마 행보를 알 길이 없으니 애가 타는 딸 순희 씨.
모실도 잘 안 가는데 어디 가셨을까? 밭에 갔는가 모르겠네. 밭에 엄마.
빨리빨리 가서 찾아봐. 앞으로 가서. 어디 가면 찾아봐야지.
평소 큰소리 한 번 없던 시엄마도 애가 타는 건 마찬가지.
연아요, 우리 사돈댁이 봤어?
야? 못 봤어, 언제 나와서. 아, 집에 없다. 집에 있지.
없다 한데.
모르고서 어디 갔을까?
이제 더 이상 찾아볼 곳도 없는데.
엄마! 어. 어디 갔다 왔어?
뭐시래?
어따따 더웁게 가만히 좀 있으라 할게. 어디를 그러고 다니까.
어디 갔다 왔어? 이제까지 찾아다니겠구만.
그럼 죽은지 알고?
어?
죽은 줄.
아이고 아이고 우리 사돈댁이 어디 갔다 왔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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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에? 그럼 어디 가면 간다고 가지.
이 다리로 어딜 헤매고 다닌 건지 무사히 온 것만도 다행이다 싶은 시엄마.
엄마 놔두고 놀러 가봤어?
가면 간다고 하고 나보고 가자가고 그러자면은 그래 나 나 나 놔두고 내가 잘못할게?
그랬어. 잘못은 뭔 잘못한다고 가지. 사돈애를 묵어달라고 그러고 보고 잡아 했어요. 보고 잡디야?
날마당 보다가 안 보면 보고 잡고
보면 지갖고. <laughs>
찾아다닌 거지. 내가 미안해요.
내가 미안하지.
산댕이가 무슨 미안해.
사준 때 앉아 두고 찾아다녔을 게 미안하지. 찾아다닌 사람이 미안하지.
걱정 말고 우리 사돈댁이 늙어 죽도록 좋게 하고 살다가 죽어야지.
오래오래 사시.
사돈댁에 드리려고 유모차 하나 주워왔을게.
엄마 웃어?
원 없이 타고 다녔지.
어, 어디서 사슴떼기 주워왔어?
저 뒤에 다니면 예.
나 주려고?
한번 가보세요. 여기 여, 여, 여기 내 차 곁에 있을게 한번 보세요.
어디 가졌는데? 아, 왔다. 우리 사돈댁이 참말로 감사하네.
마음에 들어야 할 텐데.
워메 이놈을 놔주려고 어디가 있었디가. 워메 워메 이렇게 좋은 곳을 왔다 참말로.
와, 또 웃어. 우리 엄마 웃어. 새 것도 웃어 주워 갖고 왔네.
진짜로 주웠어? 참말로?
엄마가 사온 게 짐작되니 마음에 짠해오는 순희 씨.
사돈댁이 갖다 놨으니까 이제 막 아프나 안 아프나 끄고 댕기지요.
아이고.
누가 가다가 빠쳐버린 것 아니야?
갑자기 사돈을 골리고 싶어진 친정엄마.
네, 네, 유모차하고 바꿀게라.
안 해!
안 하려면 주소나 좀 까불래야지.
이제 산스러운 까, 까봐 함께.
그 보답이야 지금처럼 동무 삼아 서로 위로해주고 살면 될 일.
아따 좋네. 참말로 이렇게 좋은 것을 주워다가 나를 준다고 주었을까.
그런데 집안에서 보행 보조차를 멈출 기미가 안 보이자
방바닥 다 달아지네. 방바닥 달아줘. 그만하시오.
여, 여거 조금 문 된다고 달아진다고? 가, 주워다, 주워다도 준적 여기 조금 한다고?
그러고 돈 없이 미뤄 댕기.
이야, 좋네.
에이, 이거. 방 다 달아지네.
두 노인네 어찌랄까요?
방바 그만하시오 이제.
이렇게 다시 웃으니 딸은 두 엄마가 너무나도 고맙다.
일고 갈게 줘요.
야?
일고 갈게 줬어.
예.
저 사들 사돈애는 얼마나 좋게 날마다 저라고 댕겨.
아유, 아유. 나 봐. 여, 여, 여. 누가 사줘? 우리 사돈댁이가 주워다 줬어.
누가?
우리 사돈댁이가 주워다 줬어.
어디서 이것을 주순다가 사제. 포커시로 서도 거시기 그것도 있어야 돼야 성도 댕길란게.
나 가요!
보행 보조차도 선물 받았겠다. 단짝 사돈까지 돌아왔으니 오랜만에 같이 머리하러 단골 미용실 나들이에 나선 두 엄마.
사돈댁이 머리 예쁘게 해서 나는 그약자작 해줘도 괜찮한데 우리 사돈댁이 예쁘게 해줘.
시집 한번 보내볼까? 이쁘게 해갖고? 응? 그래.
우리 시어머니는 더 이쁘게 어디로 보내볼라게. 나 밥 해주기 귀찮아. 예?
알았어, 알았어.
아.
아, 내가 안 간대?
오늘 중매서에 써갖고.
아이고.
내가 못 써도 챙겨야.
사람 많이 잘
멀고도 어려운 사이가 아닌 세상에서 둘도 없는 단짝.